저거 어떻게 캐치하려나? 안 내려오는데?
경공 시간이 없는 것 같다.
오, 와, 와.
와.
가오리 클라스.
가오리 존나 잘한다.
존나 개같이 잘하네. 와.
말, 말, 말.
가오리 진짜 하는 거 보면 게임 센스는 진짜 에서 존나 좋은 것 같다.
왜 안 들려?
어디서 지지직거리는 소리가.
여보세요? 여보세요? 아버님 들어간 거예요, 너 근데 방에?
뭔데?
들려, 나한테 말.
아니, 안 들리냐, 이거. 말해봐, 말해봐.
말.
들리냐?
아재, 아재입니까?
씨, 안 되나, 이거? 어어어어어. 아이씨는 뒤질라고.
<laughs> 아, 아재.
아재 고추세요.
응, 잘 서요? 잘 서요?
가오리 아까 파는 개 잘했는데 말렸네 이제. 멘탈 나갔다.
끝났네.